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하고자 하고 하는 일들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리라 믿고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아버지, 이 자리가 복되게 하시고 이 자리가 성령의 구름으로 함께하는 시간 되게 도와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우리로 우리 죄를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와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양.